그러셨는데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약간 교양 없는 교양 피디라.
예! 이러면서. 아, 왜 이러세요?
예고 쓸 수 있겠다.
하나 건졌다.
어, 안녕하십니까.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나 어떡해. 나 미치겠네. 나 진짜 당황스럽네. 아, 저 어떡해요?
감독님, 저도 죽을 것 같아요.
아, 나 지금 어떡해요. 나 몰라. 아, 나 못하겠네. 나 진짜 미치겠네. 어, 선배! 아, 나 미치겠어. 선배, 잘 지내셨어요?
어? 그러게?
아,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어떡하지?
이거 카메라 다섯 번은 무너뜨리면 안 되죠. 안녕하세요, 감독님. 네. 네. <laughs> 이거 참. 네, 이런 자리를 또.
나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 나 지금 도망가고 싶어, 저. 아, 나만 긴장하는 것 같아. 너무 나 지금 너무 스트레스.
나 이거 편. 너 지금 내가 딱 예상하건대, 아, 스트레스 받아 고각이 처음 이거 나간다. <laughs> 팡팡 뭐 이런 거 있지. 아, 예, 근데 참 기분이 묘하네, 진짜. 이 장소가 또 우리가 매번 인터뷰를 하던 장소인데 반대로 역 촬영을 당해보니 이것도 <laughs> 이것도 기분이 이상하네. <laughs>
저는 알지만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분들 하시면 돼요.
나 너무나 못하겠어. 나 이거 손발 억울하더라. 어떡해?
왜 못해? 그냥 와프님들 안녕하세요 이러면 되지. <laughs>
저 이천십구 년도부터 Y 피디를 하게 된 박기령 피디라고 합니다.
도망가지만 마시고 얘기를 좀 해줘. 미성년자도 있었는데 뭐 아동한테 성폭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아, 와프님들, 저는 어, Y팀의 여자 피디 조상격이라고 해야 되나 최복희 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냄새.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선배 레전드였어서.
그쵸. 저도 그렇게 기억을 해서
선배님 막 고속도로에서 사인 해달라고 막 하고 사진
그러니까.
어, 그때 Y가 인기를 확 얻을 때여가지고 고속도로 출장 가면 어떤 분들이 음료수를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세요.
찍어달라고 하고 했었잖아요.
휴게소에서.
응, 휴게소에서. 응, 응.
알아보시고.
화이팅! 막 이러면서 가시고, 어떤 분은 그 사인 해달라고, 아, 저 사인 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 이랬더니, 아, 저 사왔는데 일부러 이거 좀 해주세요 이래서 진짜 이름 정자로 썼던 기억도 있고, 그때는 분위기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예. 요새 요새 독한 피디잖아요, Y에서.
제가요?
어, 얘 독한 피디로 유명하잖아요. 아니, 왜 그러셨는데요? <laughs>
교회 안에서 지금 미성년자 불쾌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아동한테 성폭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러셨는데요? <laughs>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이봐, 이 목소리.
아,
아, 똑같잖아. 똑같, 똑같지 않아요?
약간 제 발끈한 스타일이라.
이게 매력이에요, 매력. 음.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와! 어, 딱 제가 말했던 메뉴였네.
맞습니다.
짠, 반갑습니다.
아. 그때 취재 어떻게 시작한 거야?
그때 제보가 온 거죠. 한 삼 년간 여, 여자분이 여기서 공원에서 샤워를 한다라고 해서 제보를 주셨고, 동영상을 보니 어, 누가 봐도 약간 위험해 보였고, 왜냐면 여성분이 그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샤워를 하시니까 저희가 딱 갔는데 바로 그날 진짜 더웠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샤워를 되게 자주 하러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다 벗으신 건 아니고 이제 탑 같은 걸로 이제 옷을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닦으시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한 세 번 정도 저한테 엄청 화를 내셨고, 너무 화를 내서 이게 설득이 될까라고 생각이 됐었고, 괜히 설득이 안 된 상태에서 방송에 나가면 사실은 여기 옷 벗는 여자 여기 있어요 하고서 방송하는 느낌인 것 같아서 이 분을 설득해서 치료까지 안 넘어가면 그냥 제작자로서 좀 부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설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계속 이제 찾아갔던 거죠. 근데 다행히 이제 한 네 번째인가 찾아갔을 때 맥주 하나로 <laughs> 마음문을 활짝 여셔서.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아유, 됐어. 제대로 된 거 안 사고.
아, 제대로 된 거 사올까요?
그래, 가서 맥주 한 캔 사고 와.
맥주 드시고 싶으세요? 알겠어요.
저희는 이제 누군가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뭔가 이렇게 사실 이제 뭔가 이렇게 선물 사갖고 가잖아요. 근데 꽃을 사갖고 갈까? 뭘 사갖고 갈까? 막 이런 얘기까지 막 다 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한 세 번 정도 우유 사다 주고 뭐 커피 사다 주고 했는데 그 품목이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난 그래. 그걸 맞춰야 돼.
그때는 막 소리 지르다가 그 맥주 사갖고 와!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라고 얘기하셔서 그때 아 됐다 <laughs> 라고 생각하면서 신나서 약간 맥주 사러 갔던 것 같아요.
어디서 저랑 얘기 좀 하시자고.
뭔 맥주가 맛있니?
이렇게 많이 마시던데? 맥주 좋아하시는 줄 몰랐네.
선배, 선배는 어떠셨어요? 그 저 똥, 똥물 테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오물 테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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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니야, 똥 테러라도 해도 될 것 같아. 유튜브니까.
응, 똥테러 해도 되지.
아, 제가 약간 교양 없는 교양 피디라 <laughs> 똥이라는 표현을. 오물 테러는 어떠셨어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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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처음에 제보 왔을 때 자꾸 우리 집에 똥물 테러를 한다. 응? 누가 자꾸 뿌린다. 이렇게 제보가 왔는데 사실 벌써 얼마나 똥물 테러를 해봤자 얼마나 하겠냐 해서 그분들한테 사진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와, 사진 보고 우리가 너무 깜짝 놀라서.
아니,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거 말고 또 있네 했더니 본인이 이제 씨씨티비가 있어서 거기 잡힌 것들이 있다. 그, 그 얘기를 듣고 당장 내려가야겠다 해서 내려간 거고, 똥물 테러뿐만이 아니라 죽은 새 같은 것도 갖다 놓고, 어, 죽은 고양이.
어, 죽은 고양이 뭐.
그리고 돌도 던졌어, 그 집에. 돌 던졌는데 쫓아나갔더니 사라진 거지.
음.
이런 것들이 반복되니까 이 사람이 경찰서에도 신고를 했는데 이게 해결이 안 되니 결국 우리한테 제보까지 하게 된 거지.
그러면 가시기 전에 뭐 준비하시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어쨌든 오물 테러라는 건 알고 가신 거잖아요.
아, 뭐 준비하기보다는 제일 우리가 이제 걱정을 했던 게, 그러니까 냄새를 전달할 수는 없잖아.
음, 음,
티비로. 우리가 모자이크 없이 방송을 송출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다 모자이크 치면 이게 느낌이 반감될 거 아니에요. 그 상황에서 이거를 어떻게 전달하지? 이 냄새를? 이래서 우리가 그 얘기는 하고 갔거든. 갈 때 리액션을 좀 하자.
음.
음.
어.
누가 봐도 땡똥 오물 냄새가 나는 <laughs> 오물 냄새가 나는 리액션이었어.
아, 그래서 진짜 그때 그런 생각 갖고 가, 가지고 갔는데 어. 딱 도착하자마자 냄새가 너무 심해서 <laughs> 그런 계획을 가지지 않아도 그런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층을 올라가는 데부터 스물스물 나가더라고. 어, 복도식 아파트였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쫙 열리는데 그때부터 냄새가.
음.
아, 진짜 말 그대로 똥 냄새. 썩은 똥 냄새. 진짜. 먹고 있는데 미안하다.
아, 아닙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그날 아, 그래서 너무 심해서 야, 이건 진짜 역대급이다 했는데 딱 갔더니 청소도 하, 하고 하다가 치우다가 나중에는 이제 놔두니까 이게 굳어져가지고 굳은 게 있고 그 위에 또 뿌리니까 또 막, 어, 그러니까 이게 냄새가.
괜찮습니다.
뭐 다 같이 꼴딱 밤을 새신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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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틀.
찍은 다 찍었어. 이미 현, 현장도 찍고 뭐 경찰서도 찾아가 다 했는데 나타나야 뭘 하는데 나타나질 않고 이 사람에 대한 뭔가 추적을 하는데 뭐가 추적될 만한 게 없네. 잡아야 이 아이템을 할 수 있는. 근데 시간은 가지 잡히진 않지 막 이런 상황이었고. 음, 그때 팀장님 근데 나한테 올라오라고 야단 난리가 난 거예요. 포기 그냥 와라 돌아와라. 아, 곧 나타날 것 같은데.
음.
나타날 시기가 된 거야 딱 날짜가. 왠지 얘 나타날 것 같아. 그래서 아, 더 있겠다. 얘 나오, 나올 것 같다. 해서 버틴 게 잡힌 거지. 근데 우리는 이미 나타날 것 같아서 그때 역할 분담을 이미 하고 있었어.
어.
기장님은 연락. 그리고 원래는 우리 조연출, 조연출들이 찍잖아, 원래 촬영을.
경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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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앞으로 튀어나가야 되는데 몸 쓰는 사람이 필요하니까 내가 촬영을 할 테니 후배 조연출 그 친구랑 이제 제보자, 피해자분이랑 같이 이제 같이 잡기로 하고 우린 대기하고 있었던 거고. 이게 사람 촉이라는 게, 아, 피디들 촉이라는 건 또 다년간의 취재를 하다 보면 <laughs> 어느 순간 동물적 감각이 뭔가 느낌 빵 올 때가 있어, 이렇게.
오늘은 나타날 것 같다.
오늘 왠지 나타날 것 같은데 와 그날이 딱, 딱 나타났는데 진짜 온몸에 모든 어? 그 닭살이 싹 솟는 느낌.
나타났어요, 나타났어. 어디요? 저기 일 층, 일 층, 일 층.
어? 이 층? 들어갔어 분명히?
네, 올라갔어요.
씨씨 봐봐, 씨씨. 씨씨 봐봐요.
불이, 불이 안 켜졌는데. 그거 왔었다고. 아, 아, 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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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예! 이러면서 <laughs> 속으로 다들 웃긴 거는 막 보다가 나타나니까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자, 진정, 진정. <laughs> 다 같이. 왜냐면 지금 잡으러 가면 내려올 때 덮쳐야 되잖아. 그래서 진정, 진정. 다들 진정. 자, 기다려, 기다려.
딱 잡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잡아, 잡아, 잡아. 진짜 어, 얘 드디어 잡았구나. 야, 아이템 할 수 있다. 어. 야, 이거 해결했다. 어, 다시 빈손으로 올라가는 일은 없겠구나. 아, 그 다행이다. 거지 피웠는데. 일단 걔를 딱 잡고 나서는 이제 그 제보자. 음. 제보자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얼마나 화가 나겠어. 진짜 분노의 헤드락을 <laughs> 쫙 해서 넘어뜨리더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 민영이 또 가갖고 쫙 잡고 <laughs> 쫙 잡고 또 기자님이 나중에 보면 영상에 내가 찍고 있으니까 기자님, 기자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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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자님이 살짝 그러더니 이미 넘어져 있어요.
음.
잡았어. 근데 와가지고 쫙 눌러. <laughs> 이미 신고를 하고 오신 거야, 기자님이.
뿌린 이유가 뭐냐고요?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거는.
응?
뭐라고요?
그건 아시잖아요, 그건.
그러니까 잡았는데 우리한테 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한 얘기가 아시잖아요! 이럴 거야.
아, 진짜요?
<laughs>
가만히 있는데 왜, 그거 왜 그럽니까, 그거, 그거.
어디 사는데요?
아, 그 바로 밑에 있어요, 바로 밑에.
버, 범인이 밑에 사람이었.
아랫집.
알았지? 응.
어. 이게 그런 범죄가 계속되니까 이 젊은 부부가 그 집에 안 들어갔거든. 안 살았어.
응, 응. 그랬는데 층간소음.
그랬는데 자기는 계속 층간소, 저게 소음을 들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자기는 계속 들었다. 그 친구가 층간소음으로 항의를 한 적이 없어.
한 번도 온 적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종합해 봤을 때, 그 상황이나 상황들을 봤을 때 자기 머릿속에 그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음.
음.
층간소음.
음.
자, 변호인 선임할 수 있고요. 본인한테 유리한 진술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참 알 수 없는 게 사람 속이라고 막상 잡아오면 아니 어떻게 이런 애가 저런 짓을 했지?
맞아.
이 정도로 순한 얼굴이었다라는 게 대단한. 음. 그거 막 순순히 얘기해. 이거 똥 어디서 갖고 왔더니 제 똥인데요. <laughs> 제 건데요. 막 이렇게 얘기해. 똥은 어디서 가져왔어요?
안 한 게 거죠. 남의 거 평소 깼고.
그땐 또 인터뷰 하겠냐니까 본인이 하겠다고 했어.
인터뷰를?
응. 어, 내가 얼굴 안 나오게 하겠다 하고 이제 약속하고 그럼 얼굴 안 나오게 하실 거죠?
아.
이러면서 그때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무서웠던 거지. 방송사에서도 왔지, 또 경찰에 잡혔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잡았으니까 경찰에서도 우리가 잡았기 때문에 할 말 없고. 야, 얼마나 찌릿찌릿하던지.
그때 경찰에서 무슨 뭐 포상금 받지 않았어요?
포상금? 포상금 받았지.
응, 응.
포상금 내가 진짜 아직도 기억나. 얼마 들어왔는지 알아? 이십일만 오천팔백 원인가.
그래도
그래서 그거 우리 똑같이 나눠서 드렸지. 기자님이. 그거 민영이한테 조금 더 주고 나머지 막내니까. 어, 막내니까 좀 더 주고. <laughs> 해결했다.
하루에 두 번 패턴이 어떻게 돼요? 돼요?
두 번 정도. 네, 진짜 더운 오후에 땡, 태양볕이었을 때 나오시더라고요.
화장실도 공중 화장실 사용했겠네.
네. 그 화장실은 이제 변을 보는데 물이 안 내려가니까 이미 화장실도 좀 이제 어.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 앞에 그 파출소에 거기 이제 이렇게 수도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이제 마당에 그거 거기 가서 쓰, 쓰시기도 하시고 막
등 혹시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등에 수포가 엄청 뭐 선크림이라던가 이런 걸 안 바르고 거기서 샤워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등이 완전 익어갖고 다 완전 수포가 올라와갖고
진짜? 아니 어느 정도 익으면 그렇게 돼?
진짜 전체가 다 어, 거의 화상 이 도였나?
등 전체가?
하여튼 그랬었어요. 어. 그분이 이제 사실 그게 아파서 더 자주 나온 것도 있었어요. 어, 그게 이제 찬물을 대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나오셨었어요.
찬물로.
아, 시끄러워! 깜짝이야.
말 걸었을 때 엄청 계속 화를 내신 거잖아요.
많이 쫄렸죠. 쫄렸는데 네, 그 목소리가 되게 까랑까랑했었어서 몸이 이제 샤워를 하고 나신 분이니까 물기가 있잖아요.
무섭지 좀. 그랬을 거.
<laughs> 저한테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물기가 계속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이렇게 뿌려지는. 그러니까 이게 뭐 약간 물방울 같은 거니까 이렇게 계속 물방울 맞으면서 어, 그러니까 설득을 해야 되니까 사실 가끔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계속 맞으셨는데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도 이게 가장 행복해서 자기가 선택한 건데 내가 뭐라고 이 사람한테 계속 질문을 던지고 불편하게 하는 게 내가 맞나라는 약간 그런 생각도 가끔은 좀 들긴 하죠. 어, 약간 우리 다 그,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가끔.
그치. 근데 어쨌든 명분이 확실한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 명분이라는 걸로 해서.
이분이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사실은 그 마음이 불편하면서도 이제 질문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치, 그치. 너 좀 방송용이다, 그거. <laughs>
저희 방송국이잖아요.
너 좀 방송용인데 좀 넘어갔는데? 아니, 근데 이게, 어, 근데 이 <laughs>
저 깔끔하게 나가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무서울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 뵙는 것도 그렇고 그런 상황들.
근데 오히려 우리가 방송이라는 걸 등에 업고 가기 때문에 그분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는 본인들이 부딪히는 주변의 이웃과는 또 다른 존재거든. 그러니까 좀 더 열려 있어, 기본적으로. 방송적으로 봤을 때 좀 위험한 상황도 있을 수 있, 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막 확 나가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거든. 어, 시사 프로그램 하면서 무섭지 않냐 했을 때는 나는 별로.
저도 생각보다 별로 겁은 없어서 뭔가 위협적으로 뭔가 하면 한 대 맞고 예고 쓸 수 있겠다. <laughs> 이게 진짜 속마음 아니에요?
역사 잘 봐. 아, 왜 이러세요? 아, 하나 건졌다. <laughs>
그게 약간 진짜 속마음이라서 야, 이게 한 대 정도는 맞을 수 있지. 어, 근데 예고다. 이건 꼭 나간다.
아, 이거, 이거 방송 나가면 사람들이 어떻게. 근데 이거는 방, 그냥 피디로서 어쩔 수 없는 그림 욕심과 어쨌든, 음.
피디로. 사실 우리가 갔을 때 그분의 성격을 가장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저희한테도 뭔가 위협적으로 하는 행동들은 그런 것들이 다 담겨지고 그, 그분의 그런 위험한 행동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것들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예고에 나간다. <laughs> 하이라이트가 될 수도 있다.
그래도 때리지 마세요.
어, 때리지는, 어, 한번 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뭐냐,
아, 나 너무, 너무 이런가?
또 뭐야?
죄송합니다. 한번 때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트를 날리잖아요.
저, 날리시더라고요. 애교가 많으셨었던 걸로 기억해요. 어, 그래서 뭘 하면은 되게 애교 섞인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셨어. 예, 근데 이제, 이제 아프시니까 어, 그런 게 이제 막 사람들한테는 되게 막 화로 나왔는데 이제 저, 저희는 이제 또 이렇게 며칠 만나고 같이 밥도 먹고 막 집에도 가고 막 하니까 이제 어, 그 기본적인 본인의 그 성격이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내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지.
그래서 좋아요. 아. 저는 약간 나중에는 되게 귀여, 어, 되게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나중에라도 연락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연락처를 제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휴대폰이 없으시다고 필요하면 경, 거기 지구대에 전화 달라고.
음, 나중에 사만 원? 약 사만 원 정도 때문에 이 모든 일이 벌어졌다는 걸 알게 되셨잖아요.
네. 이렇게 삼 년 동안 이분이 이 샤워를 하러 공, 공원에 나올 정도까지의 돈인가? 이게 저는 한 몇백 정도인 줄 알았거든요. 그 정도 밀렸을 때 단수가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그 이 모든 게 사만 원 때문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많이 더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복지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이어서 주민센터에 연결을 하고 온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후에는 이제 혜택을
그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제 또 나중에 저희도 확인을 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몇, 몇 번 이제 주민센터에서 찾아갔는데 이 여자분이 이제 문을 안 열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한테만 열어주셨던 거죠, 그 문을. 어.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가 가고 난 다음에 약속을 했거든요. 그 이제 그래 우리나라는 그래도 육 개월 동안 그 이제 진료를 받는 기록이 있어야 수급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진료를 받기로 약속을 했는데 또 이제 한 몇 달 하다가 또 집에 안 들어오신다고는 들었어요. 두 번 정도 찾아갔던 것 같은데 그때마다 또 안 계시더라고요.
케어가 끝까지 안 돼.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안타깝긴 하죠.
응. 음, 음.
응.
이 지자체에 나서는 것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응, 응. 업무가 또 많고 하니까.
음, 공무원 한 명이 그걸 다 케어를 할 수가 없고 그런 사람들.
똥테러는 그 이후에 뭐 소식 같은 게 마무
아니 뭐 이 사건은 워낙 명쾌하게 끝나서 마지막에 어, 그 후에 그 잘 지내신다는 얘기만 듣고
어, 그 남자분 이사를 가시고
어, 그 남자가 이제 어머님이 우리한테도 그때 아들을 이사 보내겠다고. 그리고 그 어머님도 사실 우리가 찾아낸 거거든. 아드님이 이런 이런 일을 했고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이건 되게 가벼운 죄가 아니다. 어머님이 막 펑펑 우시면서 한 번만 좀 봐주시면 안 되냐. 피해자분하고 만나셔서 얘기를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 만나시겠다 그러면 저희가 말씀은 드려보겠다. 근데 이제 어쨌든 와가지고 청소를 해놓으신 거지.
아, 짠하다.
음, 좀 짠하시지.
그렇게 하, 해주시고 예, 앞으로 이런 의견을 좀 잘 좀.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런 큰일이 있었으니까 어머님도 그렇고 이제 뭔가 그때 조치를 취하지 않았을까.
이웃에 대한 얘기들인데 이게 사실 모두가 근데 이제 사실 요즘은 이웃이
이웃이 아닌 거.
아, 듣고 싶은 얘기가 있구나.
아, 아, 아.
듣고 싶은 얘기가 있구나.
방송 멘트 해달라는 얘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송 어,
그, 어, 뭐, 어떤 느낌으로?
사실 뭐
그래, 기령아, 너부터 시작해. 어.
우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진짜 이웃의 분쟁도 되게 많이 하는데 사실 가끔씩은 이 목, 이유가 이웃이면 그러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취재를 할 때도 있고 이웃이고 옛날처럼 그냥 서로 이렇게 이해했던 것들 그것만 있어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하나의 그 감정 싸움으로 이렇게 방송까지 나오게 되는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웃이라 하면 옛날 개념의 공동체적인 어떤 그런 사회 분위기에서 점점 이제 해체되는 분위기니까 피해 안 주고 피해 안 받고 이렇게 돼가는 것 같아서 되게 이런 게 좀 아쉽다?
피해 안 받고.
이 우리가 이제 이런 시사 프로그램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공동체 해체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문제를 얘기를 하니까. 근데 오히려 이런 프로그램을 아직도 우리가 다루고 있다라는 게 반대로 얘기하면 공동체에서 서로 간에 위하는 어떤 이웃이라는 정에 대해서 우리는 아직 잊고 있지 않다. 이게 어떻게 보면 반대로 얘기하는 부분이 아닐까. 뭐 궁금한 이야기 Y 보고 왜 니들이 뭔데 방송국 놈들이 뭔데 이런 걸 왜 찍어라고 하지만 이런 소소한 이야기들이 이게 사실은 사회의 구성을 하는 거고 이 사람들 이야기가 또, 또 다른 측면으로 커지면 사회 문제가 되기도 하는 거고 이런 거 아니겠어?
내가 피해 안 주고 피해 안 받고 근데 나한테 피해를 준다면 나도 너를 어떻게 하겠다. 보통의 그 빌런들이 보통 그러거든요. 근데 사실 누군가한테 피해도 받고 피해도 주면서 사는 게 사회니까. 아, 저 못하겠어요. 저 어려워요.
야, 농담이야.
아니야, 진짜 눈빛 봤어. <laughs> 아, 난 좀 약간 느낌 있는 말 잘 못하겠어. 직설적인 사람이라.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어, 지수 그래, 그래. 니
똑바로 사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죠.
아직 우리나라는 그렇게 공동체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 해체되지는 않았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네.
소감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촬영하다 보니까 되게 새록새록 옛날 생각도 나고 뭔가 유쾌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 또 오랜만에 또 기령이랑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다른 느낌이고 좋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궁금한 이야기 Y 프로그램 되게 좋아했거든요. 좋아했는데 사실 이곳에 앉아서 이렇게 피디가 돼서 오랜 시간 동안 이곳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게 저한테는 사실 영광이고 선배와 함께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는 영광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사실 여러분의 제보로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필요하면 언제든 달려갈 테니까 제보 주세요. 공이 이일일삼 오오오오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딱히 이게 뭔가 비하인드가 없는 아이템이긴 했어. 예.
그러니까 한 번 더 초대해달라는 얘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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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왜 그 아이템을 했냐고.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된 아이템으로 한 번 더 초대를 해달라는 얘기라고.
진짜가 아니다.
아니다.
음.
죄송합니다. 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렇게 다들 눈치가 없네.
많이 배우겠습니다. <laughs>